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닥터벤데타입니다.
어떻게 지내셨나요?
닥터벤데타 활동은 사회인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까지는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 개인적인 인생은 결국 이제 성형외과 의사로서, 그리고 이제 집안의 가장으로서 한 지난 2년 동안 인생을 준비해왔고 이제 그쪽 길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
진행하셨던 일들이 어떻게 이제 마무리되었는지.
수술실에서 벌어진 엽기적인 범죄가 만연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한테 알리고 문명사회의 제도적인 정화 시스템으로 처리를 하는 게 제 닥터벤데타의 목적이었죠. 닥터벤데타라는 인물이 범죄자들을 쫓아다니면서 뭐 슈퍼맨이나 배트맨처럼 뭐 처단하고 그렇게 하는 거는 문명사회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 사건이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를 자비를 들여서 그 대법원까지 가서 확인하는 것까지 제가 했습니다. 그러니까 더 이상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상황이 안 되었던 거죠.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인 갈 길을 가게 되었죠.
이제는 이제 닥터 벤데타로서 활동을 안 하시는.
제가 다시 닥터벤데타의 활동을 하는 일은 없겠지만 이렇게 순리대로 처리가 안 되었거든요. 이 대법원까지 갔지만 또 다른 닥터벤데타라는 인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제 개인적으로 아마 닥터벤데타 일을 다시 한다? 그럴 가능성은 적다고 판단됩니다. 수술대에 눕혀놓은 사람을 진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막 칼이나 전기톱을 갖고 들어가서 그 사람의 몸을 뭐 이리 째기도 하고 저리 째기도 하고 그거에 마치 의료행위인 양 했다는 거잖아요. 좀 너무나 충격받았죠. 왜 그랬느냐면 이게 뭐 암세포를 떼내거나 뭡니까 외상을 입어서 어느 뭐 손가락이 뼈가 부러졌다든지 그런 상황이 아니었거든요. 그 성형수술을 받으러 가신 분이 어떤 뭐 아파서 가는 거 아니잖아요. 자신의 심미적인 목적, 자기의 외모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간 사람들이거든요. 진찰을 하거나 한 적도 없고 아예 본 적도 없고 좀 유명 의사나 성형외과 전문의가 수술해 줄 것처럼 진찰을 다 하고 마취를 전신 마취제를 줘서 수술대에 눕혀놓고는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사람의 몸을 뭐 칼이나 전기톱으로 막 이렇게 잘랐다는 거잖아요. 어떻게 해서든 절개를 하든 뭐 절제를 해내건 적출을 해내든 간에 그래서 사람의 몸을 잘라야 되는데 환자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, 일면식도 없고 파악도 안 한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. 근데 그게 한 의료기관 전체에서 그냥 거기에 근무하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런 유령수술실이 운영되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죽거나 말거나 상관 안 했다는 거죠. 정상적인 집도의사가 하더라도 결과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쁜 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때는 반드시 그 집도의사가 그 환자분하고 다시 양해를 구하고 어떤 그런 절차를 거치는 게 성형수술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잘 될지 못 될지 어차피 모르는 거니까 아무나 들어가서 그냥 막 자른 거예요. 환자분이 위태로운 상황이 되면 그냥 산소호흡기 꺼버리고 그 사망 처리해버리고 그냥 보험으로 합의금 주고 그랬다는 거잖아요. 저는 살면서 너무나 놀랐어요. 공포영화에서나 나올 일이다 이게. 근데 더더욱 놀라운 일은 그런 데가 또 한두 군데가 아니었다는 거예요.
그 충격적인 거를 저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. 너무나 놀라운 일이었으니까. 더 놀라운 일은 그 뒤로 또 벌어지는 거죠. 이게 명백하게 이런 걸 다 밝혀내 가지고 했는데 이 사회의 정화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더라는 거죠. 의사단체나 이런 데서는 아, 의사 면허가 있으니까 저분은 봐줘야 된다. 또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, 막 진짜 각양각색의 희한한 쪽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돼 나가는 걸 봤습니다. 복맞은 양상. 이 세상이 지옥이었다는 거죠. 서로 엉뚱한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. 자기의 이해관계에 맞춰서. 순리대로 얘기를 안 한다는 거죠. 여러분, 상황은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. 조금 안타까운 면은 있죠. 순리대로 안 풀렸다는 거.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죠. 정화 시스템이 작동 못하고 있다는 거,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. 그 정도 씁쓸한 답변을 드리고, 그렇지만 우리한테는 희망은 있습니다. 또 우리는 그런 걸 알았지 않습니까? 그래도 적어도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또 저는 <laughs> 이제 닥터 벤데타로서의 저의 삶은 제가 살짝 덮어놓고 조금 더 희망적인 그 기대할 수 있는 저의 본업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. 암울한 현실 때문에 불행하다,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황당한 면들이 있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된 것을 일종의 즐거움으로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어느 순간부터 복맞은 양상의 세상이 있을수록 있다는 걸 알았다는 게 저의 즐거움이 되는 쪽으로 살짝 바뀌었습니다. 처음에는 많이 우울했습니다. <laughs> 상해, 중상해, 아마 역사적으로 계속 남을까지의 유령수술이나 그 수술실 자체가 수술에 참여하지 않고, 네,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